우리 전통문화가 어려우신가요? 원주의 대표 전통산업인 옻과 한지를 가장 쉽고 재미있게 만날 수 있는 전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원주 옻 한지가 한자리에 모인 수장고 개방전 현장 함께 가보시죠. 여기 원주시의 창고 대개방 마트 행사가 펼쳐진다고 해서 찾아온 곳은 원주의 한지 테마파크입니다. 그런데 시끌벅적한 마트 행사는 어디 가고 고요하기만 한데요.
아니, 제가 오늘 쇼핑을 한다 그래서 기대를 잔뜩 하고 왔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쇼핑하는 데가 아닌 것 같은데요? 한지 테마파크. 여기는 원래 전시 같은 거 열리는 곳 아닌가요? 잘못 찾아왔나?
득템의 찬스를 노리고 왔는데 가만 보니 여기가 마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뭘 판매하는 걸까요?
아니, 저는 쇼핑하는 줄 알고 왔거든요. 그런데 쇼핑이 아니라 전시예요, 전시. 어떤 전시인가요?
네, 이번 옻한지 수장고 개방 기획전시는 원주의 전통문화인 옻과 한지 작품을 시민들에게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옷 작품과 한지 작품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수장고 개방 전시를 하게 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잘 찾아왔네요. 이 수장고의 안에만 들어있던 작품들이 이제 밖으로 나들이를 나온 거잖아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마트인 줄 알았어요. 카트도 있고, 뭐 영수증도 있고, 컨셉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전시명이 무아트라고요. 마트 안에 아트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아트입니다. 저희가 마트라는 테마를 정한 이유는요. 전통 문화는 그 오랜 역사와 문화적 가치가 있지만 어렵다는 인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식을 좀 전환시키고 좀 더 시민들에게 친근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친숙한 공간인 마트라는 개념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원주의 전통문화인 옻과 한지에 창고형 대형마트를 접목시킨 특별한 전시 현장이었네요. 그래서 이름 붙여진 마트 아니고 무아트 현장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옻과 한지는 원주시가 오래도록 지켜온 전통문화인 만큼 다양한 작가와 장인들의 작품까지 폭넓게 소장하고 있습니다. 전시장에 들어서자 은은하고 고혹적인 한지 작품들이 먼저 눈길을 끌더라고요.
왜 마트에 가도요, 채소 코너가 따로 있고 생필품 코너가 따로 있고 이렇게 구획들이 나누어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 전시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A구역은 한지 등 콜렉션입니다. 한지 대전에서 우수한 한지 등 작품들을 전시해 놓았고요.
B구역은 옻칠 작품을 전시한 코너인데요. 그 작품들을 구매해서 커다란 박스에서 언박싱을 하는, 그리고 C구역은 창고형 컨셉인데요. 그 커다란 창고에 있는 팔레트들을 위에다가 옻칠 작품을 40여 개를 전시해 봤습니다.
이 옻과 한지 뭐 작품들도 너무 멋지지만요.
네.
그런 컨셉이 재미있어가지고 소소하게 또 즐거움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네.
마트에 가면 무엇을 살까? 이 코너에 어떤 물건이 있을까? 설레는 마음이 들잖아요. 가장 일상적인 공간이 주는 설렘을 이번 기획전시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마트 컨셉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으면 살 수도 있나요? <laughs> 네.
작품을 사실 수는 없고요. 사실 수 없는 대신 저희가 작품의 그림을 스티커에 담아서 그 스티커를 곳곳에 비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지 못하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다른 또 전시의 재미를 느낄 수가 있는 거네요.
예. 네네.
신선한 컨셉의 전시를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덕분에 원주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원주의 옻과 한지가 유명한 건 원래 알고 계셨어요?
글쎄 와서 알았죠. 잘 몰랐다가 굉장히 <laughs> 좀 흥미있게 봤어요.
특히 이번 전시는 젊은 세대의 관심이 더욱 높았는데요.
사실 젊은 사람들은 뭐 옻칠이나 한지공예 이런 데 관심이 좀 덜하잖아요. 근데 오늘 전시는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옻이랑 한지라고 하니까 사실은 좀 편견이 있었거든요. 더군다나 이게 수장고에서 보관하고 있던 작품들이라고 해서 그냥 좀 약간 좀 전통적인 분위기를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마트 컨셉인 게 저는 너무 의외였고요. 너무 신선했어요.
딱딱하게만 생각하던 전통 문화에 새로운 색깔을 입히면서 옻과 한지에 더욱 친숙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에 단순 전시에만 그치지 않고 작품을 통해 이색적인 공간을 연출했고요. 옷 전시관에 들어서니 예술 작품을 쇼핑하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원주는 전통문화인 옻과 한지가 역사가 깊은데요. 특히 옷은 원주 옻칠액은 옷산 함유량이 높아서 세계적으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리고 원주는 또 옷나무 최대 주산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지도 뛰어난 품질로 유명하고요. 또 원주에는 또 지역 특화된 한지 문화가 자리 잡고 있어서 원주 전통 문화로 대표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작품을 보다 보니까요. 왠지 우리 원주의 옻과 한지 자랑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또 다른 전시실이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이 전시실도 있습니다. 거기는 과거의 마트입니다.
아, 그럼 이제 과거의 마트로 좀 떠나볼까요?
네, 네.
<laughs>
지금까지 2024년의 이색 전시를 봤다면 이번에는 과거로 시간여행을 가봅니다. 이 전시실의 닥종이 작품들은 특유의 정교하고 익살스러운 모습으로 따뜻한 웃음을 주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실제로 마트 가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마트보다 오늘 본 이 무아트 전시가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이 옻과 한지에 대한 자부심도 좀 느껴지고 또 전통 문화 예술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네, 지금까지 한 800명 이상 많은 시민들이 찾아주셨고요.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가장 많았고 외지에서 오신 단체 관광객분들도 오셔서 원주의 옻과 한지가 이렇게 유명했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그리고 또 원주 지금 수장고에 이렇게 많은 좋은 작품들이 있었는지 놀라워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이번 전시는 전통과 현대를 같이 볼 수 있는 그 재미있고 새로운 그런 문화적 경험을 선사하는 전시입니다. 내년에는 좀 더 시민들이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획 전시를 더 개최할 계획이 있습니다.
원주가 간직하고 있던 수준 높은 옻 한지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인 게 처음인 만큼 이번 전시가 시민들에게도 뜻깊은 예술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전시를 모두 둘러보고 나니 전통문화가 고루하거나 어렵지 않고요. 오히려 우리 가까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11월 여러분도 우리의 전통예술과 친해져 보면 어떨까요?